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2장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이 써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뤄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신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욥기 17장 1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17장 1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 하는구나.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음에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욥기 17장은 16장에 이어서 계속되어지는 욥의 답변인데요. 오늘 17장에는 욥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는 이제 지금 거의 죽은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고 나의 이제 끝이 다가오고 있으니 난 이제 거의 죽은 상태와 마찬가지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지금 욥에게 이해되어지지 않는 고난을 허락하신 것은 욥이 하나님 안에서 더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셔서 지금 욥에게 이런 상황을 허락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대비되고 있는 장면은 욥의 친구들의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욥의 친구들은 지금 인과응보적인 그런 사고의 틀, 신앙의 틀에서 욥에게 이야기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인과응보적인 생각이 혹시나 나쁘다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 인과응보적인 생각은 나쁜 생각이 아니고 맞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착한 일을 한 사람에게는 좋은 일이, 또한 나쁜 일을 한 사람에게는 나쁜 결과가 나오는 그 인과응보적인 어떤 원인과 결과가 맞는 그 상태가 있어야지만 이 세상도 제대로 돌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은 무엇이냐면 그 인과응보적인 틀 안에 갇혀서 더 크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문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인과응보적인 생각이 틀린 것이 아니라 그 생각에만 사로잡히고 그 틀에 하나님을 집어넣게 되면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욥의 상황은 어떻게 보면 약간 특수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라 약간 특수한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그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러한 생각과 그러한 틀보다 하나님께서 더 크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보다 더 크신 분이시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욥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은 이해되어지지 않는, 이 세상의 방법으로 이해되어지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나를 신뢰하고 따를 수 있느냐, 나에게 순종할 수 있느냐를 보고 싶으셨다라는 것이죠. 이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생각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다 그냥 어떻게 보면 부귀롭게 영화롭게 하면 되셨을 텐데 그러지 않으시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욥이 당하는 고난과 비슷할 수 있는 것이죠. 이해되어지지 않는 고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고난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셨던 것이죠. 그런데 그 이후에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통하여 우리 모든 사람에게 정말 구원의 소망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욥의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생각과 틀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 틀 안에만 갇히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틀을 잘 가져가야 하겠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그 틀보다 크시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때로는 그 틀이 우리를 올가매고 우리를 한계 짓는다면 때로는 그 틀을 깨고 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욥기 말씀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욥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고난을 받는다고 해서 지금 내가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다라고 해서 그것이 모두가 성장하고 성숙하는 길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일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훈계하시기도 하고요. 때로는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잘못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에 빠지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려움과 고난을 당한다고 해서 그것이 무조건 다 욥의 상황처럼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성숙시키는 기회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조금 곤란한 상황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때로는 우리가 잘못한 것에 대해 잘못된 결과가 나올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뜻으로 해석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기 마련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잘못을 했다면 그때는 우리가 그에 맞는 징계와 벌을 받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못을 하고 징계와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그것을 만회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그런 인과응보적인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욥의 상황을 우리가 당연히 받아야 될 어떻게 보면 때론 벌도 있고 징계도 있는데 그것을 만회하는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욥의 모습, 욥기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나갈 때 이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인과응보적인, 우리가 잘못을 했으면 그에 대한 처벌이나 때론 대가를 치러야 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신앙을 가졌다고 해서 그것을 만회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하지 않고 어떤 주님 앞에 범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어려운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이 이 상황보다 더 크신 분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이해되어지지 않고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순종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배우게 하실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을 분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잘못한 것을 만회하려고 이 논리를 여기다 대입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잘못하고 또 우리가 잘한 것이 있으면 칭찬받아야 되고 격려받아야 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그 인과응보적인 틀이 틀린 것이 아니라 그것은 맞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는 그러한 틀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과 틀이 때로는 안 맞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안 맞을 때 신앙을 버릴 것인가, 신앙을 포기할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 이 상황보다 이 논리와 이 인과응보적인 틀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고 순종할 수 있는가? 욥기 말씀을 통해서 또한 욥의 답변을 통해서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것을 질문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믿었던 그 신앙의 틀이 때로는 깨지더라도 그 상황 가운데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가? 정말 그 틀이 깨질 때는 정말 우리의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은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아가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 자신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우리가 변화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어진다면 그 고난은 유익이 될 것이고 그 고난은 우리에게 축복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고난 어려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을 버리게 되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포기하게 된다면 그것은 정말 고난 그것으로 끝나버리는 고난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나의 그 신앙적인 틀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우리가 때로 내가 오랫동안 생각해왔고 오랫동안 알아왔던 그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고 지금 나의 삶의 상황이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가장 바른 길로 이끄신다라는 것을 굳게 믿으시고 신뢰하시면서 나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신앙적인 틀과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틀을 깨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 틀이 깨지면 모든 것이 무너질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그 틀을 깨고 나왔을 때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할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